키노라이츠로 내 소중한 별점 가져오기. 먼저 키노 계정에 로그인해주세요. 홈화면에서 스크롤을 쭉 내려 데이터 가져오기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내 소중한 기록을 가져오거나 내보낼 수 있는데요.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CSV 파일을 업로드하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잠깐, CSV 파일이 뭐냐고요? 키노가 가이드 문서를 준비해뒀습니다. CSV 샘플 파일을 다운받아주세요. 스프레드시트를 열고 가이드에 따라 데이터를 채워볼까요? 가이드 문서에 있는 column명이 CSV 파일 column명과 동일해야 키노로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각각의 column명과 입력 가이드에 대해 알아볼까요? 별점을 옮기고 싶은 작품의 키노라이츠 작품 링크를 입력해주세요. 작품 제목을 입력해주세요. 해당 항목은 필수 입력 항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력해야 하지만 다른 정보들은 입력되어 있지 않아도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입력하고자 하는 작품이 영화인지 드라마인지 구분해서 입력해주세요. 안내된 포맷에 따라 제작 연도 혹은 출시 연도를 입력해주세요. 해당 작품의 감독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감독이 여러 명인 경우 콤마로 구분해 입력해주세요. 신호등 평가를 구분해서 입력해주세요. 데이터 포맷에 따라 본 날짜를 입력해주세요. 별점 평가를 영 점 오 점부터 오 점까지 영 점 오 점 단위로 입력해주세요. 리뷰가 있는 경우 제목, 내용, 링크를 입력해주세요. 옮기고 싶은 리뷰가 없는 경우 해당 칸을 비워두셔도 무관합니다. 스포일러 글과 비밀글 여부를 구분해서 입력해주세요. 데이터를 포맷에 맞게 입력한 뒤 파일을 CSV 확장자로 저장해주세요. 가져오기 화면으로 돌아가 방금 저장한 CSV 파일을 업로드해주세요. 내 별점 가져오기 성공! My page로 들어가면 내가 입력한 별점이 안전하게 저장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레터박스에 로그인하세요. 계정 세팅 탭의 Import Export에서 내가 레터박스에 기록한 별점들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 중 reviews 닷 씨에스브이 파일을 열어 키노라이츠에 업로드할 수 있는 데이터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가져오기 가이드에 따라 column명을 변경해 주세요. 작품 제목은 title로, 작품 링크는 유알엘로, 별점은 star rating으로, 시청 날짜는 watched at으로 변경해 주세요. 데이터를 포맷에 맞게 변경한 뒤 파일을 CSV 확장자로 저장해 주세요.
가져오기 화면으로 돌아가 저장한 CSV 파일을 업로드해주세요. 레터박스 데이터 가져오기 성공! 레터박스 데이터에는 신호등 평가 내역이 없기 때문에 가져온 별점 목록에 신호등 평가를 추가하고 싶다면 My Page 봤어요 리스트에서 수동으로 추가가 가능합니다.